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꼭 갖고 싶은 무엇이 있나요? 예를 들면 장난감이라든지 옷이나 신발 또는 게임 아이템처럼 꼭 갖고 싶은 무언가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갖고 싶은 무언가 때문에 큰 유혹에 빠졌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빛을 전한 사람들 3권 6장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하나님입니다. 시장에 많은 사람이 모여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소란스럽죠? 아이고, 그 소문 못 들었어요? 무슨 소문? 무슨 일이 일어났대요?
아, 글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바산을 정복했다는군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거대한 구름 기둥을 몰고 다니는데 그 기둥이 큰 군대도 무너뜨린대요. 정말 무서운 이야기 아닌가요?
뭐라고요? 바산이 무너졌다고요? 아모리 군대가 패했다고요?
아이고, 정말이라니까요. 내가 방금 듣고 온 따끈따끈한 정보란 말이에요. 봐요. 모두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바산을 정복하고 아모리 군대를 이겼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가나안 지역으로 퍼져 나갔습니다. 아모리 군대에 패해 땅을 빼앗겼던 모압 사람들은 그 소문을 듣고 모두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이 바산을 이겼다는 소식을 듣고 근심에 빠졌습니다.
이 일을 어찌한단 말인가? 여봐라! 너희들도 입이 있으면 말을 해보란 말이다.
모압 왕 발락이 신하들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을 하는 신하는 없었습니다. 모두 한숨만 내쉴 뿐이었습니다. 그때 한 신하가 벌벌 떨며 왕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전하, 메소포타미아라는 곳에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선지자의 능력이 뛰어나 그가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내리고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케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래, 그렇게 신기한 능력을 가진 자가 있단 말이지. 당장 그 자를 불러오너라.
발락은 즉시로 사절단을 꾸려서 발람 선지자에게 보냈습니다. 말 발굽 소리가 광야의 자갈에 부딪히며 큰 소리로 골짜기를 울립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골짜기를 지나고 산을 넘고 사막을 건너 사신들은 메소포타미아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말 큰일이지 않나? 이스라엘의 군대가 이제 얼마 뒤면 우리 모압에 쳐들어올 텐데 이상한 마술을 부리는 사람이 과연 이스라엘 군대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자네 모르는 소리 하지 말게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신을 믿는데 그 신이 구름 기둥도 만들고 불 기둥도 만들고 전쟁에서는 상대편의 군대를 패하게 한다고 하더군. 그런데 발람이라는 선지자도 같은 신을 믿는다는군. 그러면 그 선지자가 신에게 빌어 이스라엘을 돕지 못하도록 한다면 우리에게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말일세. 그게 가능할까? 이스라엘의 신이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해 홍해도 가르고 애굽의 군대도 무찌르고 아모리 군대도 무찔렀는데 그 선지자의 말을 들어주겠냔 말이야. 그건 모르는 거지. 자네도 듣지 않았나? 이스라엘이 가나안 근처까지 갔다가 신의 노여움을 사서 가나안엔 들어가지도 못하고 40년 동안이나 광야를 방황했다네. 이번에도 발람 선지자가 저주해서 이스라엘이 신의 노여움을 살지도 모르지.
사신들은 몇 날 며칠을 헤맨 끝에 발람 선지자의 집에 당도했습니다.
선지자님 계십니까? 당신들은 누구시오? 우리는 모압의 왕 발락의 명을 받아 선지자를 모시러 온 사신입니다. 모압의 왕이 나를 왜 찾는단 말이오?
사신들은 발람에게 그들이 왜 여기까지 왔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져온 보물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이스라엘에게 해가 되는 말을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이 모든 보물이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미안하오. 나는 갈 수가 없소. 왕이 당신을 모셔오라고 친히 우리를 이리로 보내었습니다. 만약 함께 가지 않는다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어서 갑시다.
잠시 기다리시오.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 물어보아야겠소. 내일 다시 오시오.
사신들이 돌아가자 발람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모압의 사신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그들과 함께 가야 하는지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셔서 발람에게 그들과 절대로 함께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은 축복을 받을 자들이지 저주를 받을 자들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절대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천사들의 대답을 들은 발람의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사신들은 다시 발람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발람은 왕의 신하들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신하들은 물러나지 않고 끈질기게 발람을 설득했습니다. 발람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특히 신하들이 가져온 금은보화가 발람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내일 다시 오시오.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오겠소.
발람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발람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마음은 매우 슬펐습니다. 재물의 유혹에 눈이 멀어 잘못된 길을 가려는 선지자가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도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되는 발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마지못해 들어주셨습니다.
발람, 내가 그들과 함께 갈지라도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말만 전하거라. 절대 이스라엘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뛸 듯이 기뻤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사신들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사신들은 연거푸 거절을 당하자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생각하고 모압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 사실을 늦게서야 깨달은 발람은 금은보화를 얻기 위해 혼자라도 모압으로 떠나기로 작정했습니다. 금은보화를 생각하며 기쁘게 떠난 발걸음이 시간이 흐를수록 무거워졌습니다.
나귀의 발자국 소리가 오늘따라 처량하게 들려옵니다.
오늘따라 이 나귀가 왜 이리 꾸물거려? 빨리 가자! 이랴!
발람은 발 뒤꿈치로 나귀의 엉덩이를 걷어찼습니다. 나귀는 구슬픈 소리를 내지른 후 조금 빨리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나귀는 또 느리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발람은 발 뒤꿈치로 나귀를 찼습니다. 어느덧 길은 좁아져서 양쪽으로 담이 쳐져 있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귀가 멈추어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예 돌아가려는 듯 몸을 자꾸 옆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화가 난 발람은 막대기로 나귀의 등을 세게 내려쳤습니다. 나귀의 구슬픈 비명이 길게 울려 퍼졌습니다. 발람은 계속해서 나귀의 등을 쳤습니다. 그래도 나귀는 앞으로 가지 않고 버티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 나귀가 몸부림치는 바람에 발람의 다리가 담에 부딪혀 상처를 입었습니다. 화가 난 발람은 아까보다 더 세게 막대기를 휘둘렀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나귀가 아예 철푸덕 주저앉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발람은 나귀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네가 나를 거역하느냐? 한낱 동물 주제에 주인에게 상처를 입히고 주인의 갈 길을 가로막는구나. 네가 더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발람은 소리를 지르며 막대기를 높이 쳐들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나귀가 발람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이렇게 나를 때리는 것입니까? 나는 당신을 살리려 한 것뿐입니다.
나귀의 하소연에 할 말을 잃은 발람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게 하셨습니다. 발람은 나귀가 바라보고 있는 곳을 쳐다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빛나는 천사가 큰 칼을 들고 발람의 가는 길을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발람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서 벌벌 떨며 하늘을 향해 빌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재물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발람을 용서하시고 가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압으로 가는 길, 이제는 나귀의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하지만 발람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했다가는 화가 난 발락왕이 자신을 죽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 내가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에 내가 너의 말을 이루어 이스라엘을 축복할 것이다. 또한 모압의 왕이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니 너는 담대히 나아가라.
한편 발람이 온다는 소식을 들은 모압의 왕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는 신하들을 시켜 발람 선지자에게 줄 금은보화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선지자를 맞이하러 나갔습니다. 드디어 모압의 왕 발락과 하나님의 선지자 발람이 만났습니다. 왕은 발람에게 많은 금은보화를 선물하였습니다. 그 후에 발락과 발람은 모압의 산당이 있는 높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발람은 높은 산에 올라 이스라엘의 군대와 진영을 바라보았습니다. 모압의 왕 발락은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발람은 왕의 요청에 부응하여 제단을 쌓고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도록 하셨습니다. 화가 난 발락은 발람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왕은 다시 한번 장소를 옮겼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뿐만 아니라 모압과 발락이 망할 것에 대해서도 예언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또 한 번의 위기에서 하나님의 섭리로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잘 들었나요? 발람 선지자와 나귀의 이야기는 매우 유명한 성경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동물이 말을 하는 것은 전래동화에나 나올 법하지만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귀는 발람을 막으려고 온 천사가 칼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주인을 살리기 위해 길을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귀영화에 눈이 먼 발람은 끝까지 그 길을 가려고 고집했습니다. 모압의 왕 발락의 신하들이 처음 발람을 찾아왔을 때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그들의 요청을 단호히 거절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발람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재물이 그의 눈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보다 높은 사람의 부탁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자기가 왕의 요청대로 행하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돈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죄를 짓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욕심이 자라 죄가 되고 죄가 자라서 사망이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돈이나 좋은 물건을 보게 되면 욕심이 생깁니다. 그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은 대부분 사탄이 우리에게 넣어준 생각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사탄은 우리 친구들에게 돈을 통해서 잘못된 길을 가도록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탄의 유혹에 많은 어른들이 넘어져 죄를 지었습니다. 사탄은 돈뿐만 아니라 명예나 세상에서의 성공과 같은 달콤한 유혹거리를 통해 우리 친구들을 유혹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단호히 거절하는 것입니다. 발람처럼 미련을 남겨두면 유혹에 넘어지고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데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봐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에 한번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나 또는 양심의 음성으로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도록 도우십니다. 하지만 한번 유혹에 넘어간 마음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발람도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끝까지 걸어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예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단호히 거절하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죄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의 어떤 유혹에도 기도와 말씀으로 단호히 거절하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 사탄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고 승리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축하받고 싶은 일이나 나누고 싶은 일을 남겨주어도 좋아요. 직접 댓글을 쓸 수 없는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도와주셔도 좋아요. 감자쌤이 댓글을 읽어드릴게요. 감자쌤 안녕하세요. 8살 최현겸이에요. 감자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현겸 친구 댓글 고마워요. 현겸 친구 덕분에 안식일을 정말 행복하게 보냈어요. 그리고 감자쌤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겠다고 생각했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의지하여 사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어요.